자, 대표님 일단 이 두 가지 뭐 종목 이외에도 전부 다 우상향을 하고 있는 종목들이 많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선 우리가 또 봐야 될 게 워낙에 많습니다.
네.
뉴욕 증시도 그렇고 우리 증시도 그렇고 이번 주에 워낙에 변곡점에 담겨 있는 이벤트들이 굉장히 산존해 있죠.
네.
FOMC 회의가 이제 오늘 밤에 이제 오픈이 됩니다. 이제 여기에 따라서 지금 이제 시장의 컨센서스가 사실 3월 테이퍼링 종료라든지 기준금리가 0.25%포인트가 인상, 그리고 연말에 양적 축소 시작이라는 큰 그림을 스케줄대로 그대로 유지가 될지 아니면 좀 더 당겨질지 늦춰질지에 대한 이런 힌트가 나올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왜 중요할까요?
일단은 시장에서는 두려움을 가지고 있습니다. 원래 미스터 마켓이 불확실성을 머금고 산존하는 시장이기 때문에. 근데 금리 인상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뭐 몇 3회를 할지 뭐 4회를 할지 6회를 할지 그건 아무도 몰라요. 알고 싶어서 예측을 하는 거겠죠. 근데 이제 저는 이제 한국장이 최근에 솔직히 좀 금리 인상이나 양적 긴축 얘기가 많이 나오는데 그거보다도 더 무서운 게 뭐냐면 IPO라고 생각해요, 저는. 왜냐면은 이제 LG에너지솔루션이 이제 내일부로 이제 상장을 해서 시초가로 이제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은 이제 예를 들어서 뭐 에너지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자금이 많이 필요해가지고 그거를 이제 설비 투자하기 위해서 막대한 이제 조단위 이제 공모를 했잖아요. 근데 중요한 거는 지금 한국장 같은 경우에는 지난해 하반기 8월, 9월 달부터 긴축 얘기만 나오면 우르르 무너져 내렸고, 그리고 뭐 금리 같은 것도 충분히 반영을 했고, 그렇기 때문에 코스피 valuation이 계속 낮아졌는데 지금 에너지솔루션이나 뭐 현대엔지니어링이나 여러 가지 IPO가 또 부각되니까 금년에만 아마 한 150조가 들어올 거예요. 코스피 시가총액이 지금 2200조입니다. 150조가 더 들어오면은 유동성이 더 늘어나야 되는데 주식 공급만 늘어난다는 겁니다. 그러면 사줄 사람이 없으면 물이 빠지게 되겠죠, 더.
네.
그래서 너무 답답한 게, 아이고 이거 참 IPO 때문에도 안 그래도 문제가 많은데 또 한국장 또 1월 달부터 악재가 어마어마하게 터지지 않았습니까?
네.
그래서 외국인이 지금 이 시장에 대해서 신뢰를 많이 좀 불신하는 것 같기도 하고, 금융 FOMC 같은 경우에는 결과가 나와야 알겠지만 전 너무 아쉬운 게 이제 IPO나 이제 최근에 이제 바이오발 여러 사태도 있지 않았습니까?
네.
그런 거 보면서 그냥 좀 좋은 주식 좀 샀으면 좋겠다, 다들. 왜 저런 거 사가지고 저렇게 마음 아파하고 있나.
네.
조금 의구심을 좀 제시하면서 좀 너무 아쉬워요.
아, 한마디로 FOMC에 관련해서가 우리 국내 증시 지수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겠지만 그것보다는 LG 에너지 솔루션이 민폐다라는 거네요.
그렇죠. 그게 지금, 예.
우리 지수에.
사실, 예, 저 에너지 솔루션 회사 너무 좋게 봐요. 예, 저도, 예.
근데 LG 에너지 솔루션이 지수 자체는 지금 민폐 짓을 했다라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아.
왜냐면 그걸로 1월 내내 조정 명분 만들어놨는데 또 뭐 오늘 또 장마감하고서 또 에코프로비엠 얘기도 나오고 이것저것 또 각 산업마다 악재가 하나씩 다 터졌습니다.
그렇죠. 네. 네.
그러면은 지금 코스피 시가총액 2200조라 그랬죠. 에너지솔루션이 이제 48만 원 기준으로 112조 원입니다. 그리고 거기서 만약에 따상이 가면은 180조까지 늘어날 수 있어요. 이론적 셈법으로는 당일날.
네.
그러면은 코스피 시가총액 대비 8%의 비중을 흡수한다는 건데 다른 종목에서 뺏어와야 되잖아요, 수급을.
음. 그렇죠.
간단하게 이제 타산을 치자면. 그래서 이제 너무나도 좀 이게 1월에 많은 이벤트가 겹쳐 있다 보니까 저는 솔직히 FOMC 금리 얘기는 이미 시장이 충분히 선반영을 했다고 봐요.
아. 음. 어.
코스피가 이제 금일 종가를 치면은 이제 한번 볼게요, 코스피 지수.
네.
자, 코스피 지수 한번 보겠습니다.
한마디로 좀 이렇게 좀 세계적인 2차 전지 기업의 신규 상장 중에서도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지금 웃을 수가 없네요.
네. 그쵸.
아무래도. 네.
왜냐면은 이제 공모주 열풍이 이제 지난해 너무나도 너무나도 불었는데 카카오 그룹에 이제 좀 그런 도덕적 해이 문제가 좀 불거지면서 에너지 솔루션 이후로는 아마 공모주들이 열풍을 크게 못 불 것 같아요. 그리고 자, 코스피가 금일 종가가 2709포인트입니다.
음.
사실 최근에 이제 지난해부터 대형주는 오르지도 않았어요. 그래서 많은 이제 연중 조정을 거치면서 전저점을 깨내렸는데 일단은 금융위기 이후로 코스피의 강한 지지선이 확인됐던 게 forward PER 기준으로 10배에서 9배 정도 수준이었어요. 지금이 딱 그 구간에 진입해 있고.
음.
근데 이 구간에서 단기 지지력을 한국장이 잘 체크해주면 되겠는데 중요한 거는 상장이 계속된다는 겁니다.
음.
그럼 이 지수가 과연 상방으로 갈 힘이 있을까? 조금 우려되는 부분이기도 하지만 그래도 이제 대형주 중에서도 뭐 또 좋은 건전 업종, 예를 들어서 뭐 2차 전지 하면 뭐 제가 대표 이제 좀 시그널 아닙니까?
음. 네. 네.
뭐 그런 업종들도 계속 연속 고성장을 계속 이어나가고 결국에는 업종이 부각받게 되면서 신고가 행진을 또 쏠 기업들이 분명히 있겠지만 코스피 생태계에 지금 너무 불리하다. 이거는 조금 좀 한국장을 좀 미워하고 싶다.
음.
저는 이렇게 좀 표현을 할게요. 예.
알겠습니다. 이게 시장이 좋다면 좀 소화가 될 수도 있겠지만 사실 이렇게 시장이 좀 무거운 상황에서는 이제 하방 압력을 가중시켜 줄 수 있는 좀 약간 민폐짓을 하고 있다.
그쵸. 그렇죠. 예.
그렇게 볼 수가 있죠. 네.
오늘 이제 이런 요새는 또 이런 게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덕산네오룩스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네.
아시죠? 덕산데코피아. 그리고 PI 첨단 소재라는 회사도 있어요. 제 무료방에서도 한번 다뤘던 종목인데 그런 종목들이 예를 들어서 실적이 조금이라도 안 나온다고 전망치가 예상이 된다면 그냥 VI 걸리고 마이너스 15% 빠지고 난리가 나요.
네. 음.
저는 이게 좀 잘못됐다고 보는 게, 아니 성장하는 회사들이 분기 예를 들어서 1분기에 100억 벌다가 2분기에 120억 벌 것 같은데 90억 벌었어요. 그러면은 3분기에 얼마 벌 거냐, 4분기에 얼마 벌 거냐, 아니면 내년에 전체적으로 얼마 벌 거냐, 이익 추이가 중요한데 분기 10억, 20억 정도 안 나왔다고 거의 한가 가려고 해요. 이게 왜 그런 거냐면 시장 투심이 너무 안 좋기도 하고, 그리고 말씀 주셨다시피 공급이 IPO 때문에 공급이 너무 늘어나기 때문에 지금 멀쩡한 종목들도 수급을 쪽쪽 빨아들이고 있어요.
음. 그렇죠.
그래가지고 당분간은 좀 시장 상황이 많이 좋지 않을 것 같다.
음. 어.
근데도 이제 좋은 종목들, 좋은 업종들은 아까 앞선 사례에서 살펴봤듯이 강한 힘이 있기 때문에 시차를 두고 우상향을 할 것이다.
음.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지수 자체가 약간 좀 녹록치 않을 만큼의 이제 재료라든지 수급이라든지 심리 자체가 좀 위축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수 자체적으로는 약간 보수적으로 접근하되 현재 우리 박건영 대표님께서 말씀해 주셨고 우리 박건영 대표님께서 수익을 내주시고 있는 이러한 심텍부터 뭐 ISC 같은 크나큰 실적과 성장이 바탕된 종목들은 어느 정도의 시차를 두고서라도 우상향은 꾸준하게 이어질 것이다라는 말씀을 해주신 겁니다.
네.
한마디로. 자, 그래서 우리 시청자분들은 잘 유념을 하셔야 될 게 시장의 하방에 아무리 세도 갈 놈은 가고 갈 종목은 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당장의 현재 위치만 보지 말고 꾸준하게 우상향할 수 있게 단단한 종목들을 우린 지금부터 찾아야 될 시기인 거예요. 그러한 모든 종목을 선취매하실 수 있게 이 하단에서도 견고하게 버텨줄 수 있게 도와주시는 게 오로지 정말 수익 행복을 만끽하게 해주고 있는 박건영 대표님이 아닐까 싶습니다. 진짜로 저런 수익을 낼 수 있는 분일까라고 궁금하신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정확한 타점, 뭐 진입 라인, 진입 시기 100% 무료 노란 톡방을 들어오시면 이 모든 혜택이 다 가게 되어 있습니다. 단 8시 50분까지만 그 기회 저희가 문 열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시간이 많이 없어요. 힘드시더라도 적극적으로 움직이셔야지만이 설 이후에 우리가 또 살 수 있는 종목 알아보실 수 있는 유일한 기회입니다. 자, 14일 동안에 딱 50분만 열리는 그 기회 현재 20분 남았습니다. 다시 기회 드릴게요. 문자 샵 3989로 박건영이라고 세 글자 입력해 주시거나 휴대폰 카메라 켜시고 TV 화면에 가깝게 갖다 대시기만 하셔도 무료 노란 톡방 들어오실 수 있으니까요. 기어이 들어오셔서 돈 들지 않으니까 충분하게 해볼 만한 겁니다. 믿어보시면서 우리 박건영 대표님과 꼭 이 시장 이겨보실 수 있게 꼭 도와드리겠다라는 말씀 드려볼게요. 자, 대표님.
네.
어찌됐든 뭐 우리가 하방 압력이 센 시장에서도 우리가 또 갈놈은 또 가게 되어 있잖아요.
네. 네.
그래서 현재 지금 제가 이 시장을 봤었을 때 새로운 종목을 찾는다기보다는 가는 놈이 가고 있기 때문에 좋은 종목 내에서 또 올라갈 만한 종목을 찾아야 될 것 같아요.
그쵸. 기존에 있는 건. 네. 그렇죠. 네.
그런 의미로 수익률표 다시 볼게요.
네.
우리 전문가님이 워낙에 탄탄한 종목들을 하고 있다 보니까 저 종목들이 뭐 어느 정도 지금 지수가 떨어지다 보니까 하방 압력을 받았다고 해도 조정 정도거든요.
네.
막 급락한 종목이 한 종목도 없어요. 단 한 종목도 없거든요.
네. 그렇죠. 전저점을 깨야지 정상이잖아요, 원래.
지금 저 중에 단기간으로 다시금 오를 수 있다라는 거 딱 한 가지만 뽑아보세요.
네. 다시 띄워주실래요? <laughs> 잠깐 한번 보겠습니다.
네. 최대한 단기간에서 수익을 또 뽑아볼 수 있다라는 거 저 종목들 중에 한 종목만 뽑아주세요.
한 종목이라면 또 이게 왜냐면은 굉장히 부담되는 얘기예요.
네. 네. 그렇죠.
왜냐면
부담되는 거 알지만 그 부담을 이기고 또 올려 세우실 수 있는 게 우리 박건영 대표님이시니까.
단기간이요. 사실 뭐 다 흠결이 크게 없어요. 그 대신에 좀 뽑자면 두 개 뽑을게요. 두 개. 잘 들으세요.
첫 번째 땡텍. 첫 번째 땡텍.
네.
첫 번째, 그러니까 두 번째, 첫 번째는 땡텍입니다. 두 번째 땡땡 땡땡 콘. 네. <laughs> 이렇게 할게요.
네.
왜냐면은 저도 부담이 돼요.
알겠습니다.
부담이. <laughs>
둘 중에 하나.
그렇죠. 뭐 둘 다 좋고 뭐 솔직히 다 좋아요.
알겠습니다.
근데 다 좋은데 좀 최근에 이제 조금 뭐 많이 오른 거는 좀 조정권에 걸릴 수도 있고 그런데 제 기준에서 말씀드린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땡텍, 땡땡땡땡 콘. 네, 이렇게.
알겠습니다. 현재 땡텍, 땡땡땡땡 콘이라고 했기 때문에 뭐 말씀 안 드려도 알 것 같아요.
네.
우리가 이러한 종목 꾸준하게 지금 가는 놈이 가고 있기 때문에 수익을 본 놈이 또 좋은 진입 자리가 왔을 때 또 들어가야만이 수익을 볼 수 있는 기회입니다. 저렇게 많은 수익을 내주셨는데도 불구하고 충분하게 재진입의 타점도 우리 박건영 대표님이 잡아주실 거예요. 두 가지의 종목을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만약에 못 들었다 하시는 분들 안 알려드릴 거예요. 좋은 종목 무료 노란톡방에서 진입 타점까지 잡으면 기어이 이 시장에서 이겨보실 수 있어요. 박건영 대표님과 꼭 함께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하락장에서도 반짝반짝 빛나는 분이 유일하게 우리 박건영 대표님이시니까요. 오늘 진짜 시간이 왜 이렇게 빨리 가나 몰라요. 그래서 꼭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힘드셔도 이겨내셔야 됩니다. 어찌됐든 오늘 시장은 끝났고 내일 시장을 우리는 기다리면서 준비를 해야 되는 시기입니다. 다시 기회 드릴게요. 저희 휴대폰 카메라 켜시고 TV 화면에 가깝게 갖다 대시기만 하셔도 무료 노란톡방 들어오실 수 있으니까요. 힘내시라고 박건영 대표님 모셔왔으니까요. 저희 정신 똑바로 차리고 내 계좌 기어이 지켜야죠. 지키실 수 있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표님.
네.
우리 에코프로비엠 얘기를 또 안 할 수가 없어요.
네.
우리 대표님께서 에코프로비엠으로 수익을 진짜 너무 많이 내주셨던 분이기 때문에 100% 넘게 수익을 봐주셨던 게 우리 대표님이신데 오늘 이제 이슈가 나왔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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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내부자 이슈가 좀 있으면서 오늘 또 많이 떨어졌는데 하락폭이 진짜 심하죠.
네.
이렇게 많이 빠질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습니다. 어떻게 보세요?
네.
이 종목이 지금 이렇게 빠졌는데 워낙에 성장성을 봤었을 때는 또 충분하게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어요. 한마디로 저가 매수 가능할까요? 네.
일단은 오늘 노이즈가 또 나왔잖아요. 이게 사실 어제 오늘 얘기가 아니고 한 6개월 전부터 시장에 떠돌던 얘기였습니다. 그 내부자 거래 얘기. 근데 사실 또 이렇게 보면은 그동안 많이 올랐고 그리고 연초에 이제 그 주말에 이제 화재가 났잖아요. 화재 반영도 그렇고 화재 소식도 그렇고 내부자 거래가 또 이제 좀 불거지면서 오늘 장 막판에 급락을 이어왔어요. 근데 자꾸 말씀드리는 게 이 회사가 무슨 캐파를 줄입니까? 무슨 예를 들어서 뭐 좀 최악의 상황으로 치닫는다고 했을 때 내부자 거래 정황이 밝혀져서 임원진이 거래 정지까지 유발한다고 했을 때 그거는 일단 나오지 않은 시나리오고 양극재 계속 만듭니다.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게 글로벌 이제 연간 전기차 판매량 대비해서 양극재를 계속 공급해야 되는데 지금 에코프로비엠이 연캐파가 6만 톤이죠. 앞으로 이제 한 5년 뒤에 30만 캐파로 올립니다. 그거 계속 증설 계속 한다고요. 그러면 성장성 끊이지 않다는 겁니다. 다만 이렇게 빠졌을 때 단기적으로 투심이 안 좋아지면서 뭐 예를 들어서 좀 도덕적 해이가 좀 불거질 수도 있겠죠. 그거는 이제 우리가 이제 예측하지 못하는 비체계적 위험인 거고 간단하게 객관적으로만 봅시다. 에코프로비엠이 성장 못하는 회사입니까? 다만 이렇게 빠지면은 valuation을 조금 감안해서 차감할 수는 있겠죠. 근데 저는 이런 회사는 역배열로 될 수가 없다. 저는 이렇게 판단을 해요. 그러니까 성장성 무조건 나오고 이 회사는 들고 계신 분들 잘 들으세요.
네.
그냥 들고 계시면 돼요. 그냥. 예, 당분간 노이즈는 있겠지만 그 대신에 조금 조금씩 빠진다고 계속 물타기 하시다가 전멸하지 마시고요. 어느 정도 또 상황을 지켜봐야 되기 때문에 이거는 아예 기업 내부 문제잖아요. 그 대신에 이 회사 성장 계속합니다. 매년 성장합니다. 아예 그냥 증설도 그냥 폭발적으로 하는 기업이고요. 이런 기업들은 중간중간에 이런 건 어쩔 수 없는 위험이에요. 그래서 좀 아프긴 하지만 그냥 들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 객관적인 의견으로는. 네.
알겠습니다. 현재 연속적인 악재 좀 신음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연초에 지금 주가가 거의 31% 빠졌습니다.
네.
에코프로비엠이 오히려 지금 이러한 또 악재는 어차피 계속적으로 소멸될 거고 이 성장성 자체적으로는 잠재력이 충분하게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당장의 손절보다는 일단은 좀 관망하면서 기다려보자, 약간은 버텨보자라는 말씀을 해주셨어요.
네.
자, 에코프로비엠 같이 성장성이 있는 종목들도 이렇게 갑작스러운 악재에 타격탄, 직격탄을 맞고는 하지만 우리 박건영 대표님이 언급해 주시고 제시한 종목들은 사실 악재 한 번 나오지 않았습니다. 악재 한 번 안 나오고 지수 하방에 크게 또 버텨주고 있는 종목들이기 때문에 늘 말씀드리지만 하락장에서 튼튼하게 버텨주는 종목이 짱인 거예요. 그러한 종목을 가장 많이 제시해 주셨고 가장 크게 수익을 버텨주실 수 있는 게 우리 박건영 대표님이시니까요. 이 기회를 벗삼아서 내 계좌 아직 잃지 않았습니다. 아직 늦지 않았어요. 박건영 대표님과 꼭 함께 하시면서 계좌 수익 다시 한번 이겨보실 수 있게 도와드릴게요. 자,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17분 남았습니다. 한 분이라도 더 빨리 들어오셔서 적극적으로 저희가 한번 참여해 볼게요. 어찌됐든 주식 안 하실 거 아니시잖아요. 기어이 해야 된다면 내 계좌 지켜드릴 수 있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휴대폰 카메라 켜시고 TV 화면에 가깝게 갖다 대시기만 하셔도 무료 노란톡방 들어오실 수 있으니까요. 자, 힘 빠지지 마세요. 어차피 내일 시장 또 모르는 겁니다. 기어이 계좌 지켜야 되잖아요. 지금 녹 놓고 있다가는 큰 코 다치세요. 기어이 힘내셔서 함께 하실 수 있게 꼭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굉장히 오기가 생겨요.
네.
이런 시장에 사실 시장 이기지 말라고 하는데 시장을 이기지 않더라도 내 계좌는 지켜야 되잖아요.
네. 네.
그래서 사실 화가 납니다. 이런 또 시장에 뭐 방송에서 또 우리 시청자분들도 워낙에 짜증이 많이 나시고 저 역시 정말 화딱지가 막 여기까지 올라오는데 어떻게 하나요?
네. 네. 네.
일단 이겨봐야죠.
그쵸.
계좌도 지켜봐야 되는 거고 정신만 똑바로 차리면 호랑이 굴에서도 살아난다는데 시청자분들도 이러고 있으실 때가 아니에요.
네. 그쵸. 네. 네.
그런 의미로 한번 또 갈만한 이 종목들이 사실 종목 달라고 하기도 죄송하긴 하지만 어쩝니까?
네. 예. 네.
일단 그래도 또 정신 똑바로 차려야죠.
네. 네.
뭐 없을까요, 대표님?
일단은 뭐 제 이제 일단은 제 방송을 자주 봐주시는 분들은 무료 노란톡방에 들어오셔서 제 관심주를 이제 따박따박 이제 제가 공개를 하는데 그거를 이제 잘 참고하시고 계세요.
네. 네.
근데 지금 방송 보시는 분들은 들어오세요. 제가 연초에 만든 올해 이제 메가트렌드 종목들 한 5, 6 종목 섞어놨거든요. 그 중에서 이제 제2의 이엠텍, 제2의 심텍이 될 종목들이 있어요. 있어요. 그러니까 그 자료집을 다시 한번 공유하고 내일 이제 또 이제 개장 전에 또 한 번씩 좀 관심주를 또 공개하니까 뭐 지금 방송 때 이제 얘기를 좀 하자면은
네.
네 글자. <laughs> 오늘은 글자 수 정해 드릴게요. 네 글자고요.
네.
네 글자라고 하면 너무 어렵죠? 그러니까 맨 끝이 2로 끝나요. 2.
이요?
2. 예.
이가 영어 이요?
한글이에요. 한글, 한글. 예.
한글 이요?
예.
오.
오늘 이제 뭐 많이 많이 빠지진 않았을 건데 이게 뭐 2로 끝나고 굉장한 실적주입니다.
네.
굉장한 실적주. 그리고 이제 최근에 문제가 있었던 거는 지난해 상반기에 이제 특허 문제가 조금 있어서 힌트 다 드렸어요.
네.
특허 문제. 그래가지고 좀 이제 주가를 많이 되돌림한 위치고 뭐 이런 종목들은 뭐 한번 주목해 보셔도 될 것 같다.
특허요?
2로 끝나고요. 업종은 뭐 반도체랑 또 상관이 있겠죠. <laughs> 반도체를 또 워낙 좋아하다 보니까.
알겠습니다. DDR5죠.
아니, 그건 아니에요. 예, 그건 아니고요. 반도체 이제 소재사로 보면 될 것 같아요. 소재사.
알겠습니다. 자, 반도체 소재 쪽에서 약간 특허에서 약간 관련이 있다라는 말씀을 또 해주셨어요.
문제가 있는. 그렇죠.
이 종목 역시나 반도체를 가지고 오셨는데, 자, 오늘 관심 종목을 현재 지금 네 글자짜리를 오픈을 해주셨어요. 무슨 종목인지는 저희가 내일 시작하면서 같이 저희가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특히나 오늘 우리 박건영 대표님께서 선물 하나 지금 공개하셨죠. 지금 연초에 나갔던 이 자료집입니다.
네.
이 솔드아웃돼서 나가지 않았었던 것인데 다시 한번 우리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힘내시라고 이 전략집 오늘 무료로 공개해 주신다고 하네요. 어찌됐든 또 살 수 있을 만한 현재 지금쯤에서 매수를 할 수 있는 종목을 내가 알아봐야 되는 겁니다. 막상 손 놓고 있을 때가 아니에요. 정신 똑바로 차리시면 기어이 수익 납니다. 머리만 잘 굴리시면 수익 나실 수 있으니까요.
그렇게 하락장에서 빛나는 박건영 대표님과 함께 보시길 바래요. 오늘 전략집 무료로 공개 오픈되고요. 게다가 관심 종목 내일 아침 장 시작과 함께 저희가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설 연휴 전에 인센티브 벌어봐야죠. 그러한 기회 저희가 선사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설 전 그리고 설 이후의 전략까지 전부 다 저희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다시 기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휴대폰 카메라 켜시고 TV 화면에 가깝게 갖다 대시기만 하셔도 무료 노란톡방 들어오실 수 있으니까요. 자, 들어오셔서 오늘 또 받아보실 수 있는 전략집, 게다가 정확한 관심 종목 내일 아침에 저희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